여러분 앞에 모시겠습니다. 마이크 줘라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이크 가져오세요. 예, 그거 쏴세요.
아.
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참 이 집회를 한 칠 년 동안 하고 나니까 지긋지긋합니다. 개나리 꽃이 피고 장미꽃이 담장을 넘는 봄날에도 우리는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. 네. 뜨거운 햇빛이 찌는 무더운 여름철에도 우리는 이 광장에 있었습니다. 맞습니다. 북한 한설 몰아치며 발이 꽁꽁 얼어갈 때도 우리는 이 광장에 서 있습니다. 왜냐? 우리 국민들은 할 일이 없기 때문에, 더 이상 그것뿐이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광장에 나왔습니다. 오늘 이 추운 날씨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도 이 선관위, 선거라 하는 것은 국민들의 자유 권리를 갖다가 지키기 위해서 개개인 한 보 한 보를 권리 행사를 하는 것을 갖다가 이걸 조작해가지고 일부 당이 대다수 당이 되게 만든 이 선거관리위원회, 이것을 그냥 둬서 되겠습니까? 안 됩니다! 저는 왜정시대 때 태어나가지고 육이오 사변도 거쳤고 사일구 혁명도 거쳤고 다 거쳤습니다. 이승만 정권 때 삼일오 부정선거가 일어나서 어땠습니까? 정권이 교체가 됐죠. 그래서 그 부정선거를 주도한 내무부 장관 최인규 씨가 어떻게 됐습니까, 여러분? 사형되지요. 그러면 부정선거를 몇 년 동안 수없이 저지른 이 선거관리위원장, 선거사무총장은 어찌해야 됩니까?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죠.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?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도 이 해방된 이후에 이승만 대통령이 기독교 정신으로서 자유민주주의를 받아들여 왔기 때문에 시장경제의 원리에 따라서 저마다의 소질을 발휘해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오늘 이와